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관입니다. 오늘 할 공포게임 프레디를 피해서 컨트롤러 하는 게임 프레디의 피자가게 6일차까지 버텨야 합니다. 오늘은 보니 공략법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기가 뭐였더라? 더 퍼펫이 있는 곳이고, 여기는 보니랑 프레디랑 치카가 온, 여기는 대망의 구형! 전 얘들이 가장 싫어요. 무서워요. 얘들보다 무서워요. 저기 구형 프레디는 눈을 뜨고 보고 있네요. 구형 치카도 우리를 보고 있고. 근데 구형 폭시는 안 보이는 걸까요? 여기에도 보니가 나타나거든요. 보니가 나타나는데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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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입니다. 아, 벌써부터 <laughs> 그게 따랐군요. 배터리. 지금도 가면만 끼고요. 아, 맞다. 맹글을 소개한. 맞죠? 맹글. 오랜만에 손님들 오셨어. 여기입니다. 맹글은 폭시의 여자친구이자 가장 친한 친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바닥에 보시면 맹글의 눈 하나가 떨어져 있습니다. 아이들이 만져가지고 이렇게 된 거래요. 말로는. <laughs> 보니 아직 안 움직였니? 보니 공략법 켜야 하는데. 되게 무섭습니다. 초보분들. 보니 왜 안 움직이지? 그냥 가면만 쓰고 있읍시다. 아직. 보니 진짜 안 움직이는 건가?
그치.
야, 리모컨.
왜?
더.
나한테 없어. 나 지금 게다가 방송 찍는 중이야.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저는 아니, 전 어차피 여러분 저는 보니만 볼 거라서 보니 공략 엄마 뭐라고?
잠깐만 좀 보고 할래?
보니한테 죽어보라고요? 무서워서 전 그런 거 못해요. 빨리 오렴 보니야. 어? 조용해. 나 지금 보니 지금 껴주시면 아, 보니? 여러분 어떻습니까? 보니 공략 잘 보셨습니까? 토이 보니 공략? 이렇게 토이 보니 공략은 아주 단순합니다. 토이보니님이 오셨을 때 그냥 가면만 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상으로 안녕.